엄마가 힘들면 애는 혼나기 마련이다. 저희 친정 엄마가 해준 얘기예요. 엄마가 힘이 들면 애한테 그걸 풀게 된다는 얘기죠. 제가 잠수네 영어를 시작할 때 결심한 것이 있었거든요. 내가 할 수 있을 만큼만 하자. 저는 잠수네의 모든 기능을 활용하지 않았고 꼭 필요한 기능만 활용을 했어요. 잠수네 사이트를 보면 책나무에서 아이에게 맞는 영어 영상과 영어책을 고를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책벌레 프로그램을 통해서 아이가 본 영어책을 입력하면 데이터로 볼 수 있게 해놨어요. 포트폴리오는 아이가 학습한 내용을 기록하도록 되어 있고요. 함께하는 팀이라고 해서 부모들이 글을 올리고 동기부여를 하는 커뮤니티도 있습니다. 영어 테스트를 통해서 삼 개월에 한 번씩 레벨 테스트도 받을 수 있어요. 저는 이 다섯 가지 기능 중에서 책벌레 입력, 학습 포트폴리오, 영어 교실팀 커뮤니티는 전혀 이용하지 않았어요. 제가 이런 활동까지 하면 너무 힘들어서 중간에 포기할 것 같더라고요. 영어책도 초기에는 영어 그림책과 전자 영어책인 리틀박스를 병행해서 이용했고요. 책벌레도 그걸 일일이 찍는 것도 일이겠더라고요. 아이 학습 포트폴리오를 기록한다거나 함께하는 팀에서 활동한다고 글 올릴 시간에 아이에게 볼 책 한 권 더 찾고 집안일하고 쉬는 게 더 낫다고 생각했어요. 삼 개월에 한 번씩 하는 레벨 테스트는 잠수네 시작하고 이 년이 지나서 가끔 봤어요. 아이의 실력은 아이가 재밌게 읽는 책으로도 파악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초반에는 레벨 테스트를 받았다가 아이 레벨이 안 올라가면 왠지 초조하고 아이를 잡을 것 같아서 일부러 보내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잠수네 영어에서 제대로 활용한 건 책나무밖에 없는 거예요. 엄마표 영어 이제 시작합니다 라는 책을 보면 여기에 나오는 학생은 엄마표 영어 초기에 아예 그림책 대신 리틀박스로만 이용했더라고요. 매일 리틀박스 한 시간, 영화 한 편 이렇게 세 시간씩 노출하다가 바로 챕터북으로 넘어갔어요. 이렇게 하면 부모의 수고가 훨씬 줄어들죠. 부모의 수고가 가장 많이 들어갈 때가 잠수네 제이 일 단계에서 제이 삼 단계 그림책을 공급해 줄 때거든요. 책이 얇아서 매일매일 도서관을 다니면서 책을 빌려다 주는 게 보통 일은 아니었어요. 저한테 잠수네 영어를 소개해준 지인도 이런 방식으로 진행했어요. 그 지인의 아이는 잠수네 영어로 성공한 케이스예요. 해리포터 수준의 원서는 편하게 읽는 수준이고 재미있는 영어책은 엄마 몰래 숨어서 볼 정도로 영어책을 편하게 읽는 수준이에요. 저는 이 방식대로 안 한 이유는 아이에게 작품성 좋고 감동적인 그림책을 많이 접하게 하고 싶은 욕심 때문이었어요.
잠수네 영어를 한다고 하면 주변 엄마들의 시선이 있어요. 저 엄마는 극성 엄마가 아닐까? 잠수네 영어로 성공하려면 독한 엄마와 순한 아이의 조합이어야 한다는 말도 있습니다. 그만큼 집에서 아이 영어를 봐주는 일이 보통 힘든 일이 아니라는 인식이 있는 것이고 실제로도 처음 일 년 동안은 그 말이 어느 정도 맞아요. 잠수네를 하다가 그만두는 부모님들의 구십구 퍼센트가 초반 육 개월 안에 포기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아이 책 찾아주고 책 입력하고 포트폴리오 쓰다가 말 그대로 나가 떨어지는 거죠. 부모님이 여력이 되신다면 당연히 잠수네 영어 정석대로 하면 좋지만 엄마표 영어를 하는 방식은 다양하게 있으니 부모님들이 하실 수 있는 만큼만 선택해서 진행하셨으면 좋겠어요. 잠수네 영어나 엄마표 영어를 하는 이유가 아이에게 좋은 교육을 시켜주고 싶어서일 텐데요. 집에서 영어를 시키려고 이것저것 알아보고 준비하다가 힘들어서 아이에게 짜증내고 정작 엄마는 오만상을 쓰고 있으면 차라리 안 하느니만 못하잖아요. 우리 아이에게 좋은 교육 시켜주려면 우리부터 체력이 있고 마음의 여유가 있어야 한다는 점 잊지 말기로 해요. 다음에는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낙수맘이었습니다.